행정기관에 종종 복잡한 서류를 제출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수수료를 받고 대행, 대리해주는 직업이 있습니다. 과거 행정서사로 불렸던 행정사인데 행정사라는 직업 조금 생소하시죠? 저도 생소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행정사란, 그래서 오늘 어떤 직업이고 우리가 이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사라진 오늘날, 여러 전문 직종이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평생 직종으로 뜨고 있다는 행정사. 이들이 하는 일은 무엇이고 평생 직종으로 주목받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최근 행정 업무의 고도화와 전문화, 외국인 근로자, 다문화 가정 급증 등의 환경 변화에 따라 행정 업무 수요가 늘어나면서 행정사의 역할이 중요해졌는데, 서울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한 행정사 사무소. 이곳에서 근무하고 있는 현직 행정사를 직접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는데, 이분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문해수 행정사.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
저는 2013년 제1회 행정사 시험에 합격하여 각종 행정법률 관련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행정사 사무소는 출입국 관리, 행정심판 청구, 각종 인허가 업무 등 행정사 업무의 다양한 분야를 3명의 전문가가 각각 담당하고 있기에 다양하고 보다 깊이 있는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쉽게 말해 행정사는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서류를 작성하고 제출하는 등의 업무를 대행 대리하는 자격사라는 것. 행정 절차는 사법 절차에 비해 간소한 절차로 권리구제가 가능한 경우가 많아 시간과 비용 면에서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데,
음주운전, 영업정지 등 행정심판 관련 업무는 물론 최근에는 외국인의 국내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출입국 업무도 행정사의 주요 업무 영역이 됐습니다. 특히 취업비자와 투자비자에 대한 관심이 날로 증가하고 있음에 반해 그 절차는 상대적으로 복잡하고 까다로워 개인이 처리하기에는 어려움이 큽니다. 그리고 국제결혼의 증가와 그 심사 기준의 강화로 인해 행정사의 도움 없이는 비자 발급은 극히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다양한 각종 인허가 업무는 사전 전문가의 도움 없이 진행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행정사를 이용하면 신속하고 정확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분 또한 행정사라는 직업을 알게 되어 도움을 요청하고자 문해수 행정사를 찾아왔다는데,
취업 비자에 관하여 문의하러 왔습니다. 비자 발급 절차가 까다롭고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어 행정사님의 도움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곳은 문해수 행정사를 비롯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전문가들이 상주해 있음은 물론 다양한 업무 네트워크가 형성돼 있어 의뢰인의 상황과 조건에 맞는 맞춤형 상담이 가능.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관련 업무를 처리하고 있다고.
저는 인허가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인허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허가란 인가와 허가의 줄임말로서 인가란 국가가 국민과 국민 간의 계약을 승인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험약관 승인 등이 있습니다. 허가란 국가 목적 또는 행정 목적 달성의 필요에 따라 국가가 그 권리를 제한하고 일정한 요건을 갖춘 자에게 그 권한을 행사할 수 있도록 허가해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축 허가, 운전면허 허가 등이 있습니다.
행정의 전문화와 다양화로 인해 개인이 처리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 많은데, 전문가인 이들이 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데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은 어떤 것일까?
행정사는 다른 사람의 위임을 받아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서류의 작성 제출, 권리 의무나 사실 증명에 관한 서류의 작성 제출, 인가 허가 및 면허 등을 받기 위하여 행정기관에 하는 신청, 청구 및 신고 등의 대리 업무를 수행합니다. 특히 사회가 복잡해지고 행정서비스가 고도화될수록 행정사들의 역할이 중요해지리라 봅니다. 사실 시민들이 몰라서 챙기지 못하는 서비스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저희 행정사 사무소의 신속하고 정확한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웃나라 일본의 경우 거리의 변호사라 불릴 만큼 친숙한 존재로 자리하고 있는 행정사. 우리나라 역시 행정사가 국민으로부터 존경받고 신뢰받는 보다 친숙한 존재가 되는 그날이 오길 기대해본다.